산책하러 가기 좋은 선선한 날씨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울산 시민 여러분, 울산대공원, 태화강 국가정원 등 도심 속 공원 많이 이용하시죠? 언제든 쉽게 다녀올 수 있어 가족 혹은 지인들과 시간을 보내기 좋은데요. 울산시의 공원들이 도시 숲 모범 사례로 다른 나라에 소개된다고 합니다. 울산시 한국국제협력단 국제연수사업 시행 소식과 함께 숫자로 보는 한 주간의 울산 소식, 오늘의 첫 소식은 1300입니다. 울산시가 9월 18일 만기 도래하는 지방채 1,300억 원을 일시 상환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2021년 말 울산시 지방채는 총 3,300억 원으로 코로나19 대응과 공무원 증원, 일자리 재단, 관광재단 등과 같은 공공기관 신설 등이 주요 원인으로 작용했는데요. 이 중 170억 원은 지난 2022년, 2023년 상반기에 상환됐으며 이번에 만기 도래로 상환되는 지방채 재원은 2023년도 본예산 600억 원, 2023년도 제1회 추경 예산 500억 원, 통합재정 안정화기금의 여유재원 200억 원으로 마련되었습니다. 지방채 상환으로 울산시 채무 비율은 지난 2021년 말 기준 18%에서 14%대로 낮아졌으며 나머지 지방채도 단계적으로 갚는 등 채무를 최소화하여 미래 세대의 재정 부담을 경감하는 데 주력할 방침입니다. 울산시에서는 민선 8기 울산시 재정 건전화 추진 방안 중 하나인 미래세대 부담 경감을 위한 건전 재정 운영 방침을 적극 추진하고 있다며 앞으로도 강력한 세출 구조 조정과 채무 상환으로 시의 재정 건정성을 확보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2021 한국국제협력단 정부 부처 제안 사업인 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도시 숲 조성 역량 강화 1차 연도 초청 연수가 울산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연수는 지난 2021년에 공모한 한국국제협력단의 정부 부처 제안 사업에 울산시와 울산대학교가 공동으로 제출한 사업이 채택됨에 따라 마련되었는데요. 이 사업은 올해와 내년 두 차례에 걸쳐 시행됩니다. 올해 연수는 국가 차원의 정책과 울산의 도시 숲 조성 및 운영과 관련된 경험과 기법 전수를 위해 2개국 7명의 공무원을 대상으로 도시 숲 조성을 위한 역량 강화 교육과 수원국의 탄소 저감 및 녹색 전환 지원을 목표로 진행되었는데요. 울산시는 이번 연수를 통해 도시 숲 조성을 성공적으로 수행한 울산시의 모범 사례를 미래 비전, 정책 및 계획 등에 중점을 두고 강의와 현장 견학 교육을 실시했으며 각 국가에서 도시 숲 정책을 입안할 때 활용될 수 있도록 발표와 토론 형태의 연수가 진행되었습니다. 특히 산업화에 따른 생태 보전을 위한 도시숲의 모범 사례인 울산대공원, 울산 태화강 국가정원, 소참나무숲, 울산 농업기술센터 및 북구 도시숲길 견학 외에도 도시 내 산림 조성을 통한 기후변화 완화 및 적응 등을 소개해 지속가능한 도시계획과 실현이 가능하게 한다는 계획입니다. 울산시에서는 울산에서 처음으로 시행되는 한국국제협력단 글로벌 연수사업을 통해 울산이 산업수도로서의 위상뿐만 아니라 도시숲을 포함한 환경과 자원이 어우러지는 도시로 세계인들에게 알려질 것이라 전했습니다. 24.
울산시가 소아 응급환자 야간 시간대 진료 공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24시간 연중무휴 소아 응급환자 진료 체계를 구축 운영하는 등 대책 마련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울산시는 올해 권역 응급의료센터인 울산대학교병원 인건비에 12, 10억 원을 지원해 24시간 소아 응급의료체계를 구축하고 지난 3월부터 운영해왔는데요. 운영 결과 18세 미만 소아 청소년 진료 인원이 월 평균 682명으로 5년 전 474명에 비해 208명 증가하며 가시적인 성과를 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울산시는 내년에도 10억 원을 지원한다는 계획이며 주민의 생활권, 의료자원의 분포 등을 고려해 응급의료위원회 심의를 거쳐 중앙병원과 울산병원을 지역 응급의료센터로 추가 지정해 응급의료 기반을 강화했습니다. 특히 지역 응급의료센터 지정에 따라 소아청소년과 전문의가 없었던 울산병원은 9월 1일부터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2명을 채용해 소아청소년과 외래진료를 개시했으며 동강병원 등 응급실을 운영하는 13개 병원에서도 소아청소년과 24시간 응급진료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 소아청소년과 운영 병의원 264개소를 울산시 구군 보건소 누리집 등을 통해 홍보하는 등 심야 휴일 소아 응급환자의 진료 불편 해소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울산시에서는 소아 응급환자의 불편 없는 진료 환경을 위해 책임 있는 역할 수행과 응급의료 환경 개선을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100. 울산시 보건환경연구원에서 국립환경과학원 주관 2023년 악취 분야 숙련도 시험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적합기관 평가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이 시험은 악취물질에 대한 측정 분석 능력 향상, 측정 결과에 대한 정확성과 신뢰도 확보 등을 위해 매년 전국 시도 보건환경연구원을 비롯한 환경관리공단, 측정 대행업체 등 전국의 90여 개 악취 측정 분석기관을 대상으로 실시하고 있는데요. 시험 항목은 복합 악취, 휘발성 유기화합물, 알데하이드류 등 총 6개 항목입니다. 울산시 보건환경연구원은 이번 시험에서 악취 분야 전체 6개 항목 모두 만족평가를 받았으며 이를 분야별 기관평가 환산 점수로 산출한 결과 100점으로 적합기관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울산시 보건환경연구원에서는 이번 시험 결과를 통해 악취 분야 측정 분석 기관으로서의 우수한 분석 능력을 또다시 인정받았다며 앞으로도 분석 역량 강화와 분석 결과의 정확성 및 신뢰도 향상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9. 울산시가 지난해 행정안전부에서 주관한 전국 지방공기업 경영평가에서 9개 광역자치단체 하수도 분야 직영기업 중 1위를 달성해 우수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부산에서 개최된 지방공공기관의 날 기념식에서 국무총리 표창을 수상했는데요.
이는 1994년 경영평가 제도 실시 이래 울산시가 거둔 최고의 성적으로 최적의 하수 환경 서비스를 제공하는 도시로 인증된 셈입니다. 이번 평가에서 울산시는 건전한 재정 운영, 재난에 대비한 철저한 대책 수립, 관리자 지도력 발휘 등에 노력한 점이 높은 평가를 받았으며 효율적인 공정 운영 분야에서 탁월한 성적을 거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울산시에서는 이번 수상은 전국에서 유일하게 분류식 하수관로를 100% 설치하여 빗물과 생활오수를 따로 이송해 도심하천에 오폐수 노출이 없도록 관리하는 등 울산시가 오랜 기간 동안 각고의 노력을 기울인 결과라며 이번 수상에 안주하지 않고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여 하수도 분야 선도도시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어떤 소식이 가장 기억에 남으셨나요? 24시 연중무휴 소아 응급의료 환자 진료체계 구축을 통해 아이들에게 조금 더 안전한 울산이 되기를 바라며 다음 주에는 더욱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꿈의 도시 울산에서 지금까지 U스튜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